두 번째는 일체형 기저귀예요. 구조를 설명을 해볼게요. 여기 안감 그리고 겉감 및 보여드릴 순 없지만 아까 포켓 커버와 다른 점이 여기 안감에 네모난 박음질이 보이시죠? 포켓 커버에는 박음질이 없잖아요. 그렇죠? 흡수층이 일체형으로 바뀌어 있어요. 박혀 있어요. 그래서 음, 요대로 아이가 있으면 바로 입힐 수 있는 거예요. 설명을 돕기 위해서 요 곰인형을 가져왔어요. <gasps> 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일체형 같은 경우는 어, 일단 트임이 없어요. 보면 그냥 박혀 있어요. 여기도 트임이 없고 여기도 트임이 없고, 그러니까 안을 볼 수가 없죠. 대신에 장점은 올인원이기 때문에 한 번에 그냥 입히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팬티형 천기저귀를 하는 이유는 일단은 간편함 때문이에요. 그런데 아이가 뒤집기 시작을 하면서 기저귀를 찰 때 도망을 가기 시작을 합니다. 그럴 때 쫓아가면서 채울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보통 기저귀들은 앞으로 여미는 스타일이 많은데 아이가 크면 클수록 팬티형, 일회용 기저귀도 팬티형을 쓰게 되시잖아요. 그 이유가 아이들이 기저귀를 찰 때 도망을 가서 그래요. 자, 일체형의 장점. 장점은 일단 간편해요. 정말 그냥 여러 개 구비하고 입혔다가 쉬하면 휙 벗어버리면 됩니다. 그리고 아까처럼 또 입히셔도 되고요. 아니면 지금 조립을 하고 있어요. 도망가는 아이를 붙잡고 그냥 팬티처럼 정말 이렇게 슝, 이리 와, 슝 하고 입히셔도 됩니다. 이리 와, 슝. 이렇게 입히시는 분들도 꽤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음, 쉬하면 휙 벗겨서 한꺼번에 빨래하고 말리, 말리고 그 다음에 흡수층을 넣었다 뺐다 할 필요 없이 다시 그냥 그대로 마르면 입히면 되기 때문에 간편해요. 그리고 음, 건조 개선형에 비해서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죠. 단점으로는 아무래도 건조 속도가 될 것 같아요. 일체형의 경우는 안에 흡수층이 나중에 건조 개선형으로 확인을 해보실 수 있겠지만 어, 현재로는 오가닉 타올이 네 겹으로 들어가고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요즘에는 그래도 건조기 사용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어, 일체형 기저귀의 장, 단점이 좀 상쇄가 되기는 했지만 그래도 일체형은 건조기가 있다고 해도 건조 날짜, 건조 시간을 하루는 너끈히 잡으셔야 해요. 그래서 더딘 건조 속도가 단점이 될 수가 있지요. 그리고 에이에스가 불편해요. 편, 팬티형을 사용할 때 가장 흔히 발생하는 문제는 이제 고무줄 문제거든요. 쓰다 보면 고무줄이 늘어지거나 할 때 에이에스를 받고 싶은데 어디로 받죠? <laughs> 다 막혀 있잖아요. 건조 개선형에서 추가로 설명을 드리기로 할게요. 이번에는 건조 개선